그 쿠키 곁에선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져. 이제 더는 고난 따위 겪지 않아도 돼. 깊은 휴식에서 살아난 힘을 보여주마!
바라던 게 드디어 손에 들어왔네. 이 힘이라면 낙원을 영원히 유지할 수 있을지도. 내 반쪽과 아주 나태한 하루를 보낼 거야.
낙원을 수호하는 방패 홀리베리 쿠키, 만개한 나태의 안내자 이터널 슈가 쿠키, 레전더리 스킨이 출시를 했습니다. 무키 육만 육천 개 정도 모아놨는데 과연 지난번처럼 잘 뽑을 수 있을 것인가? 첫 번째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타트가 좋지 않은데? 우유우유 칠리칠리 쉼없이 가겠습니다. 어! 나와줘요. 싹둑싹둑 싹둑싹둑. 제발! 아! 설마 이거 홀리베리니? 아, 이거 있어요. 다음! 아, 이런 거 다 편집이야. 아, <laughs> 그만 나와. 쌍으로 나오고 있어. 지금 여름이야. 여름인데 뭐 스웨터 입고 나와. 아, 레어만 나와요. 에픽도 잘 안 나오고. 일단 이 단계 찍자. 어! 에픽 두 개. 나 이거 없는 게 다 있는 것 같은데, 나. 별자리가 축복한 영웅 와일드베리바 쿠키 중복. 에스프레소 중복. 삼, 사 단계까지 가야지. 아, 와, 색깔놀이 호밀에 지난번에 두 번 뽑은 박하사탕. 꺼! 어! 제발! 아! <laughs> 이거지! 아, 아, 이거지. 아, 그래. 어, 수수께끼의 겨울손님 급이야마 쿠키 없는 거였네요. 홀베일까 이슐까? 이터널 슈가 쿠키님, 만개한 나태의 안내자 이터널 슈가 쿠키. 어, 너무 이쁘다. 하품하는 거 봐. <laughs> 자, 초기화 좋아. <laughs> 만 사천 개밖에 안 썼네. 오만 이천 개가 남았네요. 홀백까지 봐봅시다.
자, skip skip epic. 아, 좀 안 나오네요. 아, 사십구야. 아, 홀베! 오! 자, 홀리베리 나와라. 몽블랑은 눈을 감아야 이뻐요. 자, 가자. 짝뚝짝뚝. 가자. 가자. 홀리베리. 아! 아! <laughs> 홀리베리, come on. 낙원을 소환하는 방패 홀리베리 쿠키. 굉장히 화려해진 홀리베리 쿠키입니다. 야, 멋집니다. 여기 soul gem이 이제 반짝반짝하는 게 너무 이쁘다. 자, 육만 육천 개 있었는데 딱 삼만 개 썼네요, 무큐. 그리고 쿠키 스킨을 못 획득하면 특별 보상을 얻을 수가 있죠. 오십 크리스탈 받고요. 나태 속에 잠든 열정 칭호까지 획득했습니다. 이걸 끼고 있는 사람은 나 레전드 스킨 다 뽑은 사람이야.
마음의 짐을 내려놓자.
음, 굉장히 또 화려해지고 날개가 또 이렇게 약간 요정 같은 날개로 바뀌고 악마꼴이 이제 뱀으로 바뀌고.
나와 함께 언제까지나 영원히 행복하게 지내자.
열정의 베리는 너무 익어 떨어졌고 휴식의 꽃은 만개했네.
확실히 타라 컨셉이다 보니까 밝은 모습, 화려한 모습이랑 다르게 목소리는 또 굉장히 힘이 은근 없는.
함께 잔을 기울이던 친구들. 이런 생각은 그만하지.
와, 빛나는 거 봐. 예쁘네요.
이제 다른 쿠키들의 행복은 아무래도 상관없어.
와, 뒷머리 봐. 와, 전투하면 뒷모습만 보이잖아요? 뒷모습이 되게 예쁘네.
자, 착하지? 내 말대로 해야 행복해질 수 있어.
야, 스킨 너무 멋지네. 어, 오, 하품해. 와, 홀리베리가 하품을 한다고?
오늘은 잔뜩 마셨어. 아, 기다리고 있었는데 때맞춰 왔군.
확실히 목소리 힘이 좀 없네요. 홀리베리도 뒷머리가 이렇게 쫙 풀러가지고 이쁘네요. 방패 뒤도 볼 수 있네. 스킨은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Good.